칠월 십사일 한 줄 뉴스입니다. 사드 배치 지역이 경상북도 성주로 확정됐습니다. 성주군 주민들의 반발은 거세지고 있는데요. 한민구 국방부 장관은 주민들에게 자신이 직접 사드 레이더 앞에 서서 전자파의 위험이 있는지 시험해 보겠다고 말했습니다. 현재 군 당국은 운용 중인 패트리엇 기지와 공군의 그린파인 레이더 기지를 오늘 언론에 공개하고 전자파의 무해성에 대해 설명할 계획입니다. 국내 일 위 게임업체 넥슨의 창업주 김정주 회장이 피의자 신분으로 오늘 새벽까지 중앙지검의 검찰 조사를 받았습니다. 진경준 검사장의 백이십억 원 주식 대박에 관여했다는 의혹이 나온 지 백여일 만인데요. 이금로 특임검사팀은 진경준 검사장을 마침내 오늘 소환합니다. 애들이 붙잡으면 휙휙 넘어지는 이케아 서랍장. 아이 여섯 명이 깔려 숨진 미국은 물론 캐나다, 유럽, 이제는 중국에서도 리콜을 시작했습니다. 같은 제품이지만 소비자의 요구가 있을 때에만 환불을 해주는 한국에서의 소극적 대응에도 변화가 있을지 주목됩니다. 오십여 명으로 이루어진 시위대가 이른 아침 미네소타주 미니애폴리스시를 관통하는 고속도로를 점거하면서 출근 시간 극심한 교통정체가 빚어졌습니다. 이들은 모두 백인입니다. 얼마 전 교통검문 도중 경관의 총격에 맞아 숨진 흑인 사건에 항의하기 위해 시위에 나섰는데요. 경찰이 사십여 명을 체포한 뒤 도로는 구십 분 만에야 열렸습니다.